경치 좋고 공기 좋은 아산시 영인면 전원주택 매매 매물 소개합니다. 영인면 저수지를 둘러싸고 있는 자연경관이 우수한 마을입니다. 단지 내 가장 안쪽에 위치하며 대지면적 626제곱미터로 넓은 잔디정원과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건축연면적 244.74제곱미터로 방 4개 구조입니다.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준비하는 분들과 미국 렌탈하우스 투자처로도 좋습니다. 주차장과 연결되는 데크 공간을 따라 현관으로 들어섭니다. 넓은 사이즈의 현관으로 신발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현관을 중심으로 왼쪽에 위치하는 거실입니다. 은은한 조명과 함께 대리석 아트월로 고급스럽고 깔끔한 모습입니다. 넓은 사이즈의 거실로 대형 소파와 TV 외의 가구로도 공간 배치가 충분합니다. 데크 공간과 잔디 정원을 바라보는 구조로 통창이 있어서 환기 및 채광에도 좋습니다. 현관을 기준으로 오른편에 위치하는 주방으로 이동합니다. 넓은 디귿자형의 주방으로 은은한 조명과 고급스러운 주방 가구가 돋보입니다. 상하부 넉넉한 수납 공간이 확보되어 있으며 아일랜드 식탁 공간도 넉넉합니다. 넓은 창이 있어서 음식 냄새 환기는 물론 통풍에도 좋습니다. 1층에 위치한 안방으로 이동합니다. 한쪽을 가득 채운 붙박이장이 있어서 수납이 넉넉합니다. 넓은 사이즈의 방으로 대형 침대, 수납장으로 공간 배치가 충분합니다. 한켠에 위치한 파우더룸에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 욕조형 화장실이 넓어서 부부 전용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거실에 위치한 공용 화장실입니다. 넓은 사이즈의 샤워부스 구조의 화장실로 가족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 옆으로 위치하는 다용도실 겸 세탁실입니다. 팬트리장 설치 공간이 충분한 사이즈의 다용도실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놓아도 충분한 사이즈의 공간입니다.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이동합니다. 2층에 위치한 안방입니다. 넓은 사이즈의 안방으로 확 트인 전망을 바라보는 통창이 있어서 환기 및 채광도 우수합니다. 대형 침대와 테이블, 옷장으로 공간 배치가 충분합니다. 샤워 부스 구조의 화장실로 부부가 사용하기 충분합니다. 방과 방 사이의 미니 거실은 수납장 혹은 소파로 공간 배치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은 싱글 침대 책상으로 공간 배치가 가능한 방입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싱글 침대, 책상으로 공간 배치가 가능합니다. 복도를 따라 이동하면 가족 공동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 구조의 화장실로 가족이 사용하기 적당합니다. 그 옆으로 전원생활을 준비하는 분들의 로망이 되어주는 넓은 테라스가 펼쳐져 있습니다. 사이즈 넓어서 홈캠핑, 물놀이장, 홈카페 등 활용하기 좋습니다. 주변 경관이 깨끗하고 조용하며 막힘없는 경치를 감상할 수 있어서 테라스 공간이 더욱 돋보입니다. 답답한 도심지를 벗어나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